쇼핑은 인포와 함께. 구독, 좋아요 눌러요. 노브랜드에 살 게 너무 많죠? 간식으로 추천할 만한 음식 오늘 리뷰할게요. 먼저 치아바타 샌드위치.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하나는 치즈만으로 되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올리브, 페퍼로니와 야채가 들어있어요. 저는 페퍼로니 픽했습니다. 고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치즈 치아바타 사세요. 4개가 들어있는데요. 사이즈도 제법 커요. 조리법은 냉동식품이니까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겠죠? 설명서엔 에어프라이어 추천이네요. 그런데 이건 광파 오븐에도 6, 7분 조리하면 된대요. 전 광파 오븐이 없으니 너무 딱딱한 냉동이니 전자레인지에서 살짝 녹인 다음에 에어프라이어로 조리할 거예요. 그게 더 맛날 것 같네요. 이렇게 사이즈가 커요. 서브웨이 3분의 1 정도의 길이. 내용물도 빵빵해요. 전자레인지에 살짝 녹였으니 좀 일찍 꺼낼래요. 다 되었어요. 속에 치즈가 많나봐요. 지금 김이 나와 흐리게 보이죠? 페퍼로니와 올리브, 옥수수, 피망 여러가지 잔뜩 들어있네요. 바삭한 치아바타 빵이 훌륭해요. 이번엔 다들 궁금해하시는 바질페스토 스파게티 먹어볼게요. 포장지가 눈에 띄어 사고 싶었어요. 1인분이고요. 가격은 2,280원입니다. 외국은 이런 냉동식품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잖아요. 한국에서 파스타를 냉동으로 파네요. 뒤에 조리 방법이 나와 있어요. 전자레인지 조리네요. 포장을 뜯어보니 좀 초라해요. 꽁꽁 얼려져 있는데 바리페스토의 맛이 제대로 날까 궁금해요. 여러분, 햇빵 먹던 버릇으로 용기 위에 비닐 뜯으면 안 돼요. 전 그것도 모르고 깽깽대고 뜯고 있네요. 이제야 발견했네. 뜯으면 안 되는 거. 다이소에서 산 전자레인지용 덮개 이럴 때 사용해요. 다 되었네요. 엄청 뜨거워요. 뜯을 때 조심해야겠어요. 비주얼이 좀 그런데 뜨거운 김에 바질향이 나네요. 일단 비벼봅시다. 오일이 좀 많이 있어요. 바질과 오일의 만남 기대돼요. 살짝 매콤하게 고추 같은 것도 있네요. 보기엔 별로인데 접시 위에 덜어놓고 먹으면 오, 나쁘지 않아요. 고소하면서 바질향이 은근히 나고 이쁘게만 세팅하면 괜찮은 간식이에요. 와인이 땡기는 맛입니다. 야식으로 추천. 노브랜드 고르곤졸라 피자 리뷰는 많이 보셨겠지만 콤비네이션 피자는 생소하죠?
신세계푸드예요. 트레이더스 피코크 피자 만드는 전자레인지에 껍데기 까서 돌립니다. 위에 남은 리얼햄을 살짝 토핑했어요. 치즈도 듬뿍 들어가 있고 토핑도 많아요. 냉동 피자가 굉장히 실하네요. 냄새 맡고 잼민이들 몰립니다. 가위로 쓱싹 잘라서 나눠줘요. 냄새가 아주 좋아요. 피자 반죽도 눅눅하지 않고 전자레인지에서 갓 구운 느낌의 피자가 나왔어요. 출출할 때 간식으로 너무 좋네요. 샤오롱빠오. 이건 정말 찐 추천이에요. 맛있어요. 위를 살짝 뜯어 전자레인지에 간단히 돌리기만 하면 돼요. 국내산 돼지고기로 만들었어요. 육즙 가득 샤오롱빠오입니다. 6개 들어있는데 1,480원이에요. 가격이 잘못되었나? 했죠. 정말 1,480원. 어디서 만들었나 봤더니 사조오양. 어디서 많이 들어본 회사네요. 전자레인지에 3분이면 육즙 팡팡 샤오롱빠오 나옵니다. 꺼내실 때 엄청 뜨거워요. 조심들 하시고. 저렇게 흉이 가득한 만두가 6개나 들어있어요. 비주얼 괜찮죠? 냄새도 방금 전에 샤오롱빠오 냄새가 납니다. 정말 맛있어요. 이건 금방 품절되나 봐요. 노브랜드에 쉽게 안 보여요. 뜨거운 샤오롱빠오 내용물을 좀 볼까요? 육즙 나옵니다. 줄줄 흐르지는 않지만 일반 만두에 비해 부드럽고 촉촉함이 장난 아니에요. 용기에 국물 보이시죠? 진짜 순삭이네요. 이 가격에 어떻게 이런 품질의 샤오롱빠오가 나오죠? 너무 맛있어서 전자레인지 앞에 대기 타고 있어요. 하나당 3분이니 배 채우려면 한참 걸리겠네요. 다음은 해시브라운. 이것도 너무나 맛나요. 우리 맥날 맥모닝 메뉴에 있잖아요. 바삭하면서 고소한 감자튀김. 그거예요. 벨기에에서 만들었네요. 2,980원. 64g 감자 패티가 10장이나 들어있어요. 맥날은 한 개에 1,000원인데 이건 하나에 400원 꼴이네요. 맥날 안 가도 집에서 해시브라운 먹을 수 있어요. 후라이팬보다는 에어프라이에 바삭하게 굽는 게 더 나아요. 냄새가 온 집안에 고소하게 진동해요. 다시 이쁘게 세팅해봐야지요. 사온 것처럼.
당연 케찹이랑 너무나 찰떡궁합이죠. 그냥 이건 케찹을 부르는 맛이에요. 기름에 튀긴 고소함의 극강, 탄수화물이 새콤달콤한 케찹을 막 부르네요. 그런데 이거 먹으면 여드름 날 것 같아요. 가끔 간식으로 해요. 집에 히야시된 맥주 있나? 지금껏 간식거리였어요. 궁금한 거 댓글 남겨주시면 리뷰해드릴게요.